사람들은 그러잖아요. 영적인 체험을 하고 내가 뭔가 깨달음이 있으면은 입이 근질근질합니다. 이거 어떻게 자랑해야 되지? 이거 어떻게 알려야 되지? 이거 어떤 방법을 써가지고 많은 사람들과 이거 공유하게 만들어야 되지? 라고 하는 이런 생각 갖기 마련이잖아요. 그런데 사도 바울은 그러지 않았어요. 십사 년 동안 침묵했습니다. 어쩌면 하나님이 십사 년 동안 침묵하게 하셨는 줄도 모르겠습니다. 이것이 내게서 떠나가게 하기 위하여 내가 세 번 주께 간구하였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요. 육체의 가시가 떠나가게 하기 위해서 바울은 무엇부터 시작했다고요? 세 번 주께 간구했다. 정말 혼신의 힘을 다해서 세 번에 걸쳐가지고 하나님 앞에 간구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가시가 있을 때 여러분 기도해야 됩니다. 가시가 있을 때 하나님께 무릎 꿇어야 돼요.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약한 것들과 능욕과 궁핍과 박해와 곤고를 기뻐하노니 이는 내가 약한 그때의 강함이니라. 아멘. 그렇습니다. 어떻게 약함이 강함이 됩니까? 여러분, 유명한 실패라고 하는 이런 이야기 들어보셨나요? Famous failure라고 하는 이런 단어인데 그런 거예요. 여러분, 마이클 조던 알죠? 농구의 황제입니다. 그런데 이 마이클 조던이 고등학교 농구팀에서 농구 못한다고 방출당했어요. 아인슈타인 있잖아요. 아인슈타인. 그냥 들으면 알잖아요. 아인슈타인. 네 살 때까지 말을 못해서 이 아이는 선생님이 훌륭한 사람이 될 수 없다라고 이렇게 말했던 <laughs> 사람이 바로 아인슈타인입니다. 오프라 윈프리, 뭐 세계적으로 뭐 정말 유명한 사람들의 마음을 다 힐링시켜주는 뭐 그런 사람이죠. 티비랑 적합하지 않다라고 하는 이런 이유로 뉴스 앵커의 자리에서 강등당했던 사람이 오프라 윈프리입니다. 월트 디즈니 아시죠? 디즈니랜드를 만든 사람, 지금 디즈니에서 나오는 뭐 모든 뭐 창작물들을 총 주관하는 사람. 이 사람이 상상력이 불충분하고 독창적이지 못하다는 이유로 newspaper사에서 강제 퇴출당했던 사람이 바로 월트 디즈니입니다. 리오넬 메시 아시죠? 축구 선수, 뭐 지금 뭐 전 세계 축구의 뭐 최고봉이라고 할 수 있는 이 리오넬 메시가 열한 살 때 성장 호르몬 결핍증 진단을 받고 자기가 속해 있던 축구팀에서 방출당했습니다. 스티븐 잡스 아시죠? 스티븐 잡스. 우리 뭐 사용하고 있는 핸드폰 아이폰 만든 사람, 애플의 정말로 뭐 최대의 성과를 내는 그 사람. 그 스티브 잡스가 처음에 조그맣게 자기 차고에서 회사를 운영했는데 그 자기가 만든 회사에서 일 못한다고 쫓겨난 사람이 스티브 잡스입니다.
비틀즈 아시죠? 비틀즈. 세계적인 음반 회사인 데코, 데카라고 하는 레코딩 회사에서 사운드가 마음에 안 든다라고 이야기해서 너희들은 이 업계에서 미래가 없다. 다른 데 가서 일자리 알아봐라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받았던 사람이 바로 비틀즈. 내가 연약해보고 내가 아파보고 내가 힘들어보고 내가 굶주려보고 내가 죽을 고비를 넘기는 상황 가운데 놓여 있으면서 내 자신을 돌이켜보니 그 모든 것들이 주님의 은혜였다. 그리고 그 은혜를 생각하니 지금도 그렇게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을 보니 가슴이 뜨거워지고 울컥해졌다. 그래서 편지를 써가지고 열세 개의 편지를 써서 사람들에게 그 복음의 메시지를 알리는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 안에 그런 울컥함이 있나요? 내가 신앙생활하면서 하나님 앞에 서 있으면서 하나님에 대한 이 가시 때문에 울컥함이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안 믿는 사람들을 볼 때 이 울컥함으로 그들에게 다가서는 여건들이 있어야 되고 어떻게 도와줄까, 어떻게 그들을 사랑으로 대해줄까라고 하는 이런 생각이 들어야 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구원받은 성도의 자랑이 무엇이 되어야 되겠습니까? 십자가가 되어야 되는 거예요. 십자가는 가장 연약한 것이었지만, 가장 부족한 것이었지만, 가장 가시 같은 것이었지만 그걸 통해서 영광을 나타내는 삶으로 바뀌게 만든 것 아니겠어요? 이게 하나님의 능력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도 그 연약함 속에서 강함으로 벗어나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앞에 온전히 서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하고 축복합니다.